중국이 결국 희토류 카드를 꺼냈습니다. 9일 중국 상무부는 희토류 관련 기술과 자성재료 제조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국가 안보와 이익 보호를 명분으로 들었지만 실제론 미국의 제재 확대에 대한 정면 반격으로 해석됩니다. 중국은 앞으로 희토류 채굴, 제련, 금속 정제, 그리고 자석 제조 같은 핵심 기술을 해외로 이전하거나 협력하려면 반드시 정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즉, 무역, 투자, 기증, 전시, 연구개발, 고용까지 사실상 모든 형태의 기술 이전이 통제 대상이 된 겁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모터, 반도체, 그리고 인공지능 칩 비유에도 쓰이는 핵심 전략 자원입니다. 미국이 반도체로 중국을 압박하자 중국은 희토류로 맞받아친 셈이죠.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AI 전기차 공급망 전쟁의 2라운드가 시작됐다고 평가합니다. 이제 세계 산업의 신경줄인 희토류가 새로운 무역전쟁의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